천년 이어온 동방의 빛. 아도스님은 삼국시대의 고구려와 신라의 접경지인 경북 선산의 불교의 씨앗을 뿌린 분이다. 천육백오십오 년 도리사에 세워진 아도화상 사적비에 의하면 스님은 고구려 출신으로 십육 세에 사신을 따라 아버지 아굴마가 있는 중국 위나라로 넘어가 출가해 아도라는 도첩을 받고 현창 스님에게 아도라 법명을 받았다. 이후 십구 세에 귀국해 어머니의 뜻을 따라 눌지왕이 다스리는 신라로 넘어와 선산의 모래집에 머물며 스스로 묵호자라 했다. 아도스님이 모래의 집에 머물 당시 한 겨울에도 오색의 복사꽃이 핀 자리가 있어 그곳에 암자를 지었는데 바로 이곳이 도리암이다. 행장과 도리사 창건설 외에도 사적기 말미에는 아도스님이 입적하였는데 간 곳을 모르자 세상에서는 도리사 뒤편의 금수굴이 입적처로 지금도 재일이면 등을 켠 것처럼 빛이 난다는 이야기가 전한다. 또 아도스님이 심은 복숭아나무의 두 가지가 해를 번갈아 천년을 살아나고 시들었는데 병자호란이 있던 천육백삼십육 년에 시들기 시작하여 사 년이 지난 천육백삼십구 년에 모두 말라버렸다는 이야기를 기록해 천년을 넘어 이어지는 아도스님과 도리사의 인연을 강조했다.